자, 오늘은 심곡항 작은 방파제 쪽으로 지금 구멍치기 왔습니다. 파도가 오늘도 엄청 높습니다. 그쵸? 야, 작은 방파제 쪽에서 구멍치기가 될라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직은 눈이 녹지 않았습니다. 눈이 그대로야. 요런 대트라 사이에도 포인트인데 오늘 파도가 높아가지고, 그쵸? 아, 파도 오는 거 보십시오. 요 내항 쪽으로, 내항, 예. 요쪽으로 한번 탐사 한번 해볼게요. 예. 내항 쪽, 예, 여기. 예. 여기다 새우 몇 마리. 저런 데는 무조건 고기가 있어. 구멍치기가 깡은 없어. 그쵸? 자, 다시 한번 해볼게. 자, 여기, 예, 한번 볼게요. 요런 데는 무조건 고기가 있어. 이런 데는 무조건 고기가 있어. 자, 걸었다. 자, 그래도 100% 나오잖아. 이런 데는 놀래미. 예. 야, 이런 데는 무조건 나옵니다. 자, 일단 한수 했어요. 예. 자, 바늘 바꿨습니다. 한번 잡아낸다, 내가. 바늘 바꿨어. 자, 걸었어. 자, 노래미 두 수째. 아유, 조만 놈이 요러고 있네, 요러고. 나도 일단은 뭐 보관을 해 놓을게요. <laughs> 자, 여기는 두 마리가 단가 봅니다. 옆으로 한번 이동 한번 해볼게요. 예, 옆으로. 이렇게. 요러 보시면 요런데, 요런 돌틈 사이에는 무조건 고기가 있어요. 약간 좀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가지고, 요런 돌틈 사이는 무조건 고기가 있는 데입니다. 100% 100%. 시작 한번 해볼게요. 무조건 나와, 이런데. 바로 입질 있습니다. 자, 고기 올라오잖아. 자, 고기가 있으면은 무조건 나와. 노래미 한수. 야도 일단은 보관했다가 방생하더라도 보관할게요. 자, 요거 세 수째. 세 마리째. 자, 일단 들어가 있어. 보관.
아, 무조건 고기가 있으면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얘들 이거 방생해주고, 방생해주고, 금진으로 한번 가볼게요. 금진으로 방생할게요. 아, 잘 가라. 네. 방생했습니다. 금진으로 한번 갈게요. 오늘 손맛 보러 왔으니까. 자, 금진에 가가지고 또 한번 해볼게요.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로 내려가가지고, 여기 너무 돌들도 있고 이래가지고, 뭐 좀 있을 것 같아. 내려가가지고, 자, 요런 돌틈 사이, 요런 돌틈 사이로 한번 하면서 나가볼게요. 쭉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있다. 자, 배도라치 잡자. 자, 놀래미가 먼저 먹는다. 자, 놀래미가 먼저 먹는다. 자, 놀래미. <laughs> 방생할게. 네, 자동으로 방생. 자, 배도라치 잡으러 갑니다. 배도라치 좀 많다. 보이나? 자, 먹고 있잖아. 자, 그렇지. 자, 배도라치.
이게 뭐예요, 이게?
배도라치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배도라치. 요런 데 보고 그냥 낚시합니다. 방생할게요. 자, 자, 고기. 자, 배도라치도, 이 배도라치 크다, 이거는. 또 붙었어. 자, 보이나요? 자, 완전히 먹을 때까지 놔둘게. 자, 걸었어. <laughs> 또. 야, 이거 뭐 배도라치 밭인가 보네. 아, 그쵸? 아, 야도 방생할게요. 자, 배도라치. 자, 잘 가. <laughs> 이거 뭐 잡았으면 많이 잡았겠다. 다시. 고기가 보여. 보이니까 재밌어. 또 대들어. 자, 끌고 간다. 자, 먹고 있어. 자, 먹고 있어. 저 보이나요? 자. <laughs> 이몇 마리째인지 모르겠다. 아, 이거 배도라치 밭이야. 야. 자, 방생. 자동으로 방생. 와. 또 있나 한번 볼게요.
이거 또 왔어. 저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laughs> 예, 또 왔어, 또 왔어. 와, 먹고 있어. 보이나? 자, 아, 연판에. <laughs> 존나 재밌다. 아, 미치겠다. 너무 재밌는데? 예. 지렁이 한번 갈아가지고, 와. 너무 재밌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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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자, 노래미. 아, 야, 이게 몇 수째인지 모르겠다, 형님들. 와, 여기 고기 엄청나게 많은데, 배도라치부터 해가지고. 재밌다. 야도 방생할게요. 와, 재밌다, 재밌어. 저 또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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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생. <laughs> 아, 들어가자마자 물어, 이제는. 노래미가 왔다, 노래미가 또. 노래미가 왔어, 또 왔어. 자, 자. <laughs> 이거 몇 수째인지 모르겠다. 야, 작지만 재밌다, 재밌어. 와. 야, 니도 방생. 자, 야도 방생. 야. 아, 지금 배도라치 잡으려고 그러는데, 저 배도라치 있잖아. 저 보이나? 아, 저 배도라치 잡으러 갑니다. 아, 배도라치. 아, 저거는 뭐, 자, 또 잡았어. 이거 뭐, <laughs> 이거 뭔 고기야? 얘는 뭐나? 얘 하여튼 뭔 고기인지 모르는데, 이게 고기가 뭐 엄청나게 많다. 자, 니도, 아. 자, 니도 방생. 와, 한 군데에서 지금 몇 마리를 잡았는지 모르겠어. 뭐 동네 고기 다 모인다. 아, 동네 고기 다 모인다. 야, 진짜 여기에 고기 있는 거야, 여기에. 이거 낮인데. 아, 지금 배도라치 잡으러 가려고 그랬더니 다른 고기들이 지금에. 예. 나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 <laughs> 아, 미치겠다. <laughs> 계속 물어, 계속. 야, 와, 여기 뭐 배도라치 몇 마리째나, 이거. 와. 어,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와, <laughs> 재밌다. 야, 니 물었던 놈이 아니지. 물었던 놈은 아니야. 와, 어, 물었던 놈은 아니야.
야, 방생. 와, 진짜 재밌다. 뭐 노래미도 있고, 와, 이거 뭐 여기 진짜, 예. 또 노래미 또 붙었어. 네, 넣자마자 노래미. 저 보이나? 자, 노래미, 노래미. 자, 노래미. <laughs> 와, 미치겠다. 와, 아, 노래미, 노래미. 와, 몇 마리째인지 모르겠다. 방생할게. 야, 이거 봐. 방생. 아, 진짜 재밌다. 진짜 재밌어. 아, 한 군데서 지금 몇 마리 잡았나, 형님들. 지금 먹고 있어, 또. 야, 야들 반응이. 자, 바늘. 자, <laughs> 또 나왔어. 와, 이 배도라치가 오늘 뭐, 엄청나게 잡았다, 그쵸? 그쵸? 와. 지금 오늘 이거 잡았으면 엄청나게 먹을 텐데. 야는 좀 작다. 그치? 방생. 자, 있다. 자, 먹었어. 자. 야, 이거 노래미가 보이네. 크지는 않네. 자, 잡자. 또 잡았어. 야, 크지는 않네. 야, 요런데 보시면은 그냥 있어. 올라가가지고. 아, 야도 방생할게요. 아. 자, 잘 가. 야, 오늘 진짜 많이 잡았다.